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로트 가수 김용빈 씨가 가족과 함께 새로 이사한 35억 원대의 집을 최초로 공개했다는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의 월수입과 출연료 규모까지 공개되며 팬들과 대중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이미 트로트계에서 탄탄한 입지를 다진 실력파 가수로 알려져 있지만 이번에는 무대가 아닌 그의 사적인 공간, 바로 가족과 함께하는 일상과 성공의 상징이 된 집을 통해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동안 방송에서 일부 공개된 단편적인 모습만으로는 상상하기 어려웠던 그의 실제 생활. 그 안에는 노력과 열정, 그리고 가족애가 고스란히 녹아 있었습니다. 영상 중반에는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김용빈 씨가 어떻게 트로트 무대 한가운데에서 정상까지 올라왔고 어떤 계기로 35억 원이라는 큰 금액의 집을 마련하게 되었는지 그 숨겨진 이야기를 차근차근 풀어가 보겠습니다. 단순한 성공담이 아닌 인내와 도전의 역사 속에서 피어난 진짜 이야기, 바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김용빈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감각이 남달랐습니다. 집안 형편이 넉넉하지 않았지만 그는 늘 노래를 부르며 가족에게 웃음을 선물하곤 했습니다. 그때부터 이미 그의 목소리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었고 주변 사람들은 언젠가 무대 위에서 노래할 사람이라고 믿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에도 그는 음악의 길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낮에는 생계를 위해 일하고 밤에는 무대에 서며 경험을 쌓았습니다. 작은 무대였지만 그에게는 하나하나가 인생의 도전이었습니다. 그렇게 수년간 지방 행사장을 돌며 노래하던 중 그의 진심 어린 무대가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큰 전환점은 한 오디션 프로그램 출연이었습니다. 당시 그는 화려한 외모나 트렌디한 이미지와는 거리가 있었지만 대신 진정성과 감성으로 승부했습니다. 무대에서 어머니를 부르던 날 수많은 시청자들이 눈시울을 붉혔고 그 장면은 방송이 끝난 뒤에도 인터넷에서 회자될 만큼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때부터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본격적으로 대중의 입에 오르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그는 꾸준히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과 무대에 출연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확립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특성을 살리면서도 젊은 감각을 잃지 않았고 노래마다 감정의 농도를 조절하는 그의 실력은 업계에서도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전국 각지의 공연과 행사에서 그는 믿고 부르는 가수로 불릴 만큼 완벽한 무대를 보여주었습니다. 단 한 번의 이탈도 없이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그의 집중력.
그리고 관객과 눈을 맞추며 진심을 전달하는 태도는 트로트의 정통성을 이어가면서도 세련된 매력을 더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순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신인 시절에는 행사비를 받지 못한 채 노래를 부르기도 했고 방송 출연료가 교통비에도 미치지 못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노래는 나를 배신하지 않는다는 믿음으로 버텼습니다. 이 끈질긴 열정과 진심이 결국 오늘의 김용빈을 만든 것입니다. 그의 이름이 알려지고 음원 순위에서 트로트 부문 상위권에 오르기 시작하면서 방송 섭외 요청이 쏟아졌습니다. 팬층도 급격히 두터워졌고 전국 각지에서 그의 콘서트를 찾는 팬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무명의 시간은 길었지만 그가 걸어온 길은 누구보다 단단했습니다. 김용빈의 성공은 단순히 무대 위의 박수 소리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는 무대 밖에서도 누구보다 성실했고 자신을 하나의 브랜드로 성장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초창기 시절에는 행사비가 적고 일정이 불규칙했기 때문에 수입이 들쭉날쭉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럴수록 더 많은 무대를 소화하며 경험을 쌓았고 자신이 부를 수 있는 노래의 폭을 넓혀갔습니다. 특정 지역의 행사뿐 아니라 기업 행사, 방송 축하 무대, 심지어 군부대 위문 공연까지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철칙은 한 무대, 한 무대가 인생의 마지막 무대라는 마음으로 노래하라였습니다. 이러한 진심은 시간이 지나면서 행사 주최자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결국 그는 섭외 1순위 트로트 가수로 불리게 되었고 연간 행사 횟수가 100회를 넘어설 정도로 바쁜 일정을 소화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점부터 김용빈의 수입 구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방송 출연과 행사가 겹치는 주에는 일주일 수입이 일반 직장인의 몇 달치 월급을 넘어섰고 그가 부르는 노래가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을 유지하면서 저작권료도 꾸준히 발생했습니다. 그는 돈을 벌기 시작하면서도 소비보다는 저축을 선택했습니다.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공개한 바에 따르면 그는 데뷔 후 몇 년간 가족과 함께 소박한 아파트에서 살며 대부분의 수입을 저축했다고 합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 정도면 좀 써도 되지 않느냐고 말했지만 그는 무대에 설 때 마음이 편하려면 경제적으로도 안정돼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그의 경제관념은 매우 철저했습니다. 수입이 일정 수준 이상이 되자 그는 금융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안정적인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했습니다. 주식이나 부동산 투기를 피하고 확실한 가치가 있는 자산에만 투자했습니다. 특히 부모님을 위한 전원주택과 가족의 생활 안정을 위한 보험, 장기 저축 상품 등에 신중히 돈을 분배했습니다. 그 결과 김용빈의 순자산은 수년 만에 급속도로 불어났고 그가 지금의 35억 원대 신축주택을 마련할 수 있었던 것은 단순히 운이 아니라 계획적인 삶의 결과였습니다.
많은 팬들이 트로트 가수가 이렇게 철저하게 자기 관리를 하는 경우는 드물다고 감탄했으며 방송 출연 때마다 그는 노래는 제 인생의 중심이지만 가족이 행복해야 진짜 성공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한마디에는 그가 왜 오늘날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는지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김용빈이 새 집을 공개한 순간 팬들과 대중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 처음으로 그가 가족과 함께 생활하는 공간이 공개되었는데 단순한 집 공개가 아니라 그의 삶의 궤적과 가치관이 고스란히 담긴 장면이었습니다. 그의 새 집은 서울 외곽의 조용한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었으며 총면적은 약 200평 규모로 알려졌습니다. 고급스러운 외관보다는 안정감 있고 따뜻한 분위기가 중심이 되었고 내부 인테리어는 화려함보다 실용성과 가족 중심의 구조를 택했습니다. 거실은 통창으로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구조였고 벽면에는 가족 사진과 함께 김용빈이 수상한 트로피들이 빼곡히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눈길을 끈 것은 음악 작업실이었습니다. 그는 별도의 공간에 방음시설을 완비한 스튜디오를 만들고 언제든 노래를 연습하거나 녹음을 진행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무대 밖에서도 늘 음악과 함께 있고 싶었다는 그의 말처럼 이 집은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니라 예술과 가족의 조화를 담은 공간이었습니다. 가족의 생활 공간 또한 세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부모님을 위한 넓은 방과 텃밭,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마당, 그리고 주방에는 아내가 직접 꾸민 식탁 공간이 있었습니다. 김용빈은 방송 인터뷰에서 이 집은 제 이름으로 되어 있지만 사실은 가족 모두의 집입니다. 함께 웃고 울며 만들어온 결과죠. 라고 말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에 팬들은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런 아들이라면 부모님이 얼마나 자랑스러우실까 라며 댓글을 남겼고 언론도 가족 중심형 스타의 대표적인 사례라며 그를 칭찬했습니다. 또한 공개된 부동산 정보에 따르면 이 집의 시세는 약 35억 원대로 평가되었으며 인근 부동산 시장에서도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특히 김용빈이 이 집을 대출 없이 전액 현금으로 구입했다는 소식은 대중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연예계에서도 그가 이렇게 재정적으로 탄탄한 줄 몰랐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겸손했습니다. 돈보다 중요한 건 마음의 여유입니다. 이 집은 저에게 성공의 상징이 아니라 감사의 공간이에요. 이곳에서 부모님과 웃으며 밥을 먹을 때가 가장 행복합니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단순히 인기 가수를 넘어 인간 김용빈의 깊은 진심을 보여주는 장면으로 남았습니다. 김용빈의 수입은 이미 트로트계에서도 상위권으로 꼽힙니다. 그가 직접 금액을 언급한 적은 거의 없지만 방송과 업계 관계자들의 증언을 통해 그 규모가 어느 정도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김용빈이 행사 한 건당 받는 출연료는 평균 1천만 원 안팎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형 기업 행사나 연말 콘서트 시즌에는 이보다 훨씬 높은 금액을 제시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연간 행사만 100회 이상을 소화하는 그의 스케줄을 고려하면 단순 계산으로도 행사 수입만 10억 원이 넘는 셈입니다. 여기에 방송 출연료와 음원 수익, 저작권료, 광고 모델 계약까지 더해지면 그의 월 수입은 최소 5천만 원에서 많게는 1억 원을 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특히 그는 최근 지방축제와 공영방송의 고정 출연을 이어가며 섭외 1순위 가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김용빈은 노래 실력뿐 아니라 현장 태도와 시간 약속, 팬 서비스까지 완벽하다며 함께 일한 모든 주최 측이 다음 행사에도 꼭 다시 부르고 싶어한다 고 입을 모았습니다. 그의 성실함은 단순히 무대에서의 완벽함을 넘어 모든 일정을 철저히 관리하는 프로의 자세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의 수입이 공개되자 대중의 반응은 다양했습니다. 일부는 이제야 노력에 걸맞은 대가를 받는다며 박수를 보냈고 또 다른 일부는 트로트 가수가 이렇게 많이 버는 시대가 왔구나 라며 놀라워했습니다. 그러나 김용빈 본인은 제가 받는 출연료는 제 이름값이 아니라 무대 뒤에서 함께 고생하는 스태프와 가족들의 몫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분들과 함께 벌고 함께 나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수입의 일정 부분을 항상 기부해왔습니다. 지역복지시설과 고향의 어린이센터에 꾸준히 기부를 이어가며 가수로서 받은 사랑을 다시 돌려드리고 싶다는 신념을 실천해왔습니다. 실제로 그의 이름으로 진행된 장학금 후원 프로젝트는 팬카페를 중심으로 확산되었고 지금도 매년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보는 단순한 재정적 여유의 표현이 아니라 그의 인생 철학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돈은 잠시 지나가는 것이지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심은 오래 남는다는 그의 생각이 그 모든 선택에 담겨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김용빈을 단순히 부자가 된 가수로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는 노래로 성공하고 인간으로 존경받는 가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35억 원의 새 집을 공개하고 놀라운 수입이 알려진 뒤에도 김용빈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습니다. 화려한 무대 뒤에서도 그는 늘 겸손했고 방송이 끝나면 먼저 스태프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는 모습을 잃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오랜 팬들뿐 아니라 새롭게 그를 알게 된 사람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았습니다. 가장 큰 원동력은 가족이었습니다. 그는 여러 인터뷰에서 지금의 제가 있기까지는 부모님과 아내, 그리고 아이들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가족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든든한 울타리이자 모든 성공의 이유였습니다. 부모님을 위한 집, 아내를 위한 주방, 아이를 위한 마당, 모든 공간에는 그의 진심이 녹아 있었습니다. 방송에서 가족이 함께 등장했을 때 시청자들은 자연스러운 웃음과 따뜻한 분위기에 감동했습니다. 화려함보다는 소박함 속에서 빛나는 가족의 일상. 그것이 바로 김용빈이 추구하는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무대에서는 가수로서 최선을 다하지만 집에서는 그저 평범한 아버지로 남고 싶다고 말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런 진정성은 사회적으로도 긍정적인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트로트가 단순히 중장년층의 음악이 아니라 세대를 잇는 감동의 장르로 다시 떠오르게 된 데에는 김용빈 같은 가수들의 역할이 컸습니다. 젊은 세대들도 그의 무대를 보며 진심이 통하면 세대는 중요하지 않다는 메시지를 느꼈습니다. 언론은 그를 성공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스타라고 평가했습니다. 실제로 그는 자신의 팬들에게 저의 노래가 누군가의 하루를 조금이라도 위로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라고 자주 말합니다. 이런 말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현실적인 위로이자 희망의 메시지로 다가갔습니다. 그의 삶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따뜻함을 잃지 않은 한 인간의 이야기입니다. 무명 시절의 고생, 성실함으로 쌓은 명성, 그리고 가족과 함께 이룬 안정된 삶까지. 김용빈은 돈으로 성공을 증명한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얻는 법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최근 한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가진 건 많지 않지만 제 주변엔 늘 좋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제 인생의 진짜 부입니다. 그 한마디에 담긴 진심은 화려한 조명보다 더 깊게 사람들의 마음에 남았습니다. 결국 김용빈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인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그것은 노력, 가족, 그리고 진심으로 일궈낸 인생의 한 페이지이며 우리가 살아가며 잊지 말아야 할 가치들을 다시 일깨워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김용빈은 무대 위의 가수이자 삶으로 감동을 주는 진정한 예술가로 기억될 것입니다.